트럼프 일본과 15% 상호관세 합의 자동차 관세도 인하. 미국과 일본 세계 경제를 뒤흔드는 큰 협정을 맺었습니다. 자동차, 쌀, 트럭까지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일본과 새로운 무역 협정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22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소셜을 통해 일본과 거대한 협정을 맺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협정은 당초 25%로 예정됐던 상호관세를 15%로 낮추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에 부과되던 25%의 고율 관세도 절반 수준으로 인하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산 자동차에 적용되던 기본 관세 2.5%에 더해 향후 15% 관세가 적용될 예정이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번 협정으로 일본이 미국에 5,500억 달러를 투자하고 이 중 90%의 수익이 미국으로 돌아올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로 인해 수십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농산물 시장도 일부 개방되는데요. 일본은 미국산 쌀과 특정 농산물에 대한 자국 시장을 열기로 합의했습니다. 에너지 부문에서도 진전이 있었습니다. 알래스카산 액화천 연가스 LNG 프로젝트와 관련해 일본과의 합작 투자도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약 440억 달러 규모의 투자로 일본과 한국 양국에 대한 미국의 LNG 수출 확대를 의미합니다. 세계 무역의 흐름이 바뀌는 가운데 이러한 변화들이 국내 경제, 특히 수출입 구조에 어떤 영향을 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